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는요. limit x가 a를 향해서 가까이 갈 때 x-a분의 1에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가 fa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번과 2번 공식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외우시는 게 아니라요. 원리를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다 외울 수는 없을 것 같고 보시면 limit x가 a를 향해 가까이 갈 때 그대로 써주시고 얘를 지금 분모로 내려주고 이 integral을 분자로 올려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는 얘를 t에 대해 적분하라는 거니까 small ft가 large ft가 되면서 적분 구간이 a부터 x까지가 이렇게 붙어지겠죠. 그럼 얘는요, 이제 x가 먼저 들어가서 fx, 그 다음에 a가 들어가서 빼지니까 마이너스 fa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 부분을 보시면 이거 우리가 맨날 봤던 모양이잖아요. 예전에 봤었죠? limit x가 a를 향해 가까이 갈 때 x-a분의 원래는 뭘 봤었죠? limit x가 a를 향해 가까이 갈 때 x-a분의 fx-fa를 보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했었죠? f prime a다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근데 요번에는요, 어디가 바뀐 거냐면 이 분자 부분이요. small fx였던 게 large fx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때 요런 정의 모양이 딱 맞아 떨어지면 요 뒤에 있는 친구한테 prime을 붙인 게 결과였죠. 그러니까 요번에도 요게 지금 모양이 딱 fx, x, fa, a 딱딱딱 부호까지 맞아 떨어지면 이 뒤쪽에 있는 친구한테 prime을 붙인 게 결과가 되는 거니까 large f prime a가 될 거고요. large f prime a라는 건 large fa를 미분한 거니까 small fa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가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이걸 외운다? 외울 필요 없고요. 문제 나올 때마다 원리를 가지고 접근하시면 돼요. 2번도 동일한 상황입니다. 보시면 2번 문제에서 limit 그대로 써주시고요. x분의 1에서 x를 분모로 써주시고요. integral을 지금 분자로 올린 겁니다. 얘를 t에 대해 적분하라고 했으니까 large ft가 될 거고요. 적분 구간 a부터 x 플러스 a까지 써주시고요. X 플러스 a가 당연히 먼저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large f에 a 플러스 x, 그 다음에 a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fa. 보시면요. 얘가 지금 분모가 x라는 게 뭘 의미하냐? A 플러스 x 마이너스 a다 라고 하면 지금 모양이 a 플러스 x 마이너스 a 딱딱딱 다 맞아 떨어지죠. 요거를 지금 계산한 게 결과적으로 요 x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얘는 모든 모양이 맞았기 때문에 요 친구의 prime을 붙인 요러한 결과로 나오게 될 거고요. 얘를 미분한다는 것은 small f가 된다는 거니까 small fa다. 요런 결과에 도달하게 되겠습니다. 요 1번과 2번은 외우는 거 아니고요. 그 문제 문제에 따라서 원리를 가지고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